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흥하자 미주흥입니다. 어, 이번에 소식을 가져온 종목, 제가 자주 다루지는 않았던 종목입니다. 하지만 많은 한국의 서학개미 분들께서 투자하고 있는 종목이기도 하지요. 바로 아이온큐 관련한 소식입니다. 아이온큐, 양자 컴퓨팅이라는 산업 분야에서 어떻게 보면은 나름 기술력을 갖추고 독보적인 기술을 갖춘 회사라고 알고 있습니다. 어, 운영진 중에는 한국인 분들도 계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제가 관련 소식을 계속해서 팔로잉 하지는 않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에서는 업데이트가 좀 안 돼 있긴 합니다. 뭐 워낙 많은 얘기들이 들리고 많은 관심을 받는 종목이다 보니까 저도 아이온큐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관련 기사라던가 이런 걸 검색을 해 봤고요. 어, 아이온큐를 매수해야 할 만한 이유 또는 매도, 어, 사지 말아야 할 이유에 대하여 다룬 기사가 있어서 소개할 겸 가져와 봤습니다. 어떠한 내용인지 함께 살펴보면서 투자 판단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온큐의 혁신적인 기술은 잠재적으로 놀라운 수익을 위해서 감수할 가치가 있는 위험일까요? 라는 제목의 기사이고요. 키포인트 먼저 살펴보면은 회사는 크고 성장하는 시장에서 잠재적인 리더라고 합니다. 수익성과 잉여 현금 흐름이 부족한 초기 단계의 회사이기도 하고요. 양자 컴퓨팅은 매우 복잡하고 많은 장애물들이 개발을 방해할 수 있다라고 세 가지 키포인트를 뽑아봤는데 관련 내용 한번 살펴보시죠. 어떤 사람들은 양자 컴퓨팅을 기후변화에 대한 솔루션 개발, 약물 발견 개선, 에너지 생성 그리고 저장을 위한 새로운 방법 개발 등의 잠재력을 지닌 컴퓨팅의 미래로 환영하고 있습니다. 이 분야의 선두기업 중 하나는 양자 컴퓨팅 기술 개발의 획기적인 발전을 이룬 아이온큐라고 하네요. 하지만 유망한 기술력에도 불구하고 위험이 없는 투자는 아니므로 투자자들 이 회사에 투자하기 전에 신중해야 할 이유가 있는데, 아이온큐의 양자 컴퓨팅 기술의 장단점과 회사가 대부분의 투자자에게 위험할 수 있는 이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의 투자를 고려해야 할 이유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자 컴퓨팅은 양자 물리학의 원리를 활용하여 영 또는 일로 표시되는 비트 단위로 정보를 저장하는 기존의 컴퓨터보다 훨씬 빠르게 특정 계산을 수행하는 혁신적인 기술이라고 합니다. 사실 전공자가 아니면 좀 어려운 내용으로 보여지는데, 이에 비해 양자 컴퓨터는 켜짐 상태와 꺼짐 상태가 동시에 존재할 수 있는 양자 비트를 조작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양자 컴퓨터에 오늘날 우리가 할 수 있는 어떤 것보다 훨씬 뛰어난 병렬 처리 능력을 부여하는 양자 역학의 원리에서 발생하는 현상도 있다라고 합니다.
현재 이 양자 컴퓨팅 분야가 아직 개발 초기 단계에 있는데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서 많은 전문가들은 언젠가 양자 컴퓨터가 기존 컴퓨터가 해결할 수 없었던 문제를 해결할 것이라고 낙관을 하고 있고요. 결국 양자 컴퓨팅을 통해 가지고 기후변화 해결, 지구의 지속가능한 삶 달성, 질병 제거에 이르기까지 오늘날 세계가 가장 직면한 시급한 문제들 중 일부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어, 바라보고 있고 흥미진진하게 지켜보고 있기도 합니다. 결국에는 수치로 보여줘야겠죠. 글로벌 시장 조사 및 컨설팅 회사 마켓스탠드 마켓은 글로벌 양자 컴퓨팅 시장이 이천이십삼 년 팔억 육천육백만 달러에서 이천이십팔 년에는 연평균 성장률만 삼십팔 점 삼 퍼센트로 사십삼억 칠천오백만 달러의 시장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연구회사인 피엔에스 인텔리전스는 훨씬 더 낙관적이고 시장을 예측을 하고 있는데 투자자들에게 아이온큐의 매력은 아무래도 빠르게 성장하는 양자 컴퓨팅 시장의 상당 부분을 차지할 수 있는 잠재력 때문인 걸로 보여지는데요. 다른 양자 컴퓨팅 회사에 비해서 몇 가지 장점이 있다라고 합니다. 기술의 확장 가능성인데 더 강력한 컴퓨터를 만들기 위해서 크기를 쉽게 늘릴 수 있다라고 하고요. 상대적으로 오류가 없고 정확한 계산을 수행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라고 하네요. 경쟁사에 의해 기술이 복제되지 않도록 보호하는 견고한 아이피, 지적재산 포트폴리오를 보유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러한 세 가지가 아이온큐의 다른 양자 컴퓨팅 회사와 대비되는 차별점이라고 보여지고요. 빌 게이츠를 대표하는 등 몇 명은 유명 투자자들이 아이온큐를 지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들의 투자는 회사의 기술 그리고 성공 가능성에 대한 높은 신뢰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는데, 이러한 요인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은 아이온큐를 세계에서 가장 유망한 양자 컴퓨팅 회사 중 하나로 보고 있습니다. 기술 상용화에만 성공한다면 양자 컴퓨팅 시장의 주요 플레이어로 아이온큐가 거듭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위험적인 요소는 뭐가 있을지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온큐에 대한 투자를 고려하고 있다면 관련된 위험을 알아야 할 이유, 알아야 하겠죠. 주의해야 할 이유 중 하나는 아이온큐가 아직 비교적 젊은 회사, 초기 회사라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수익을 창출하기 시작했는데 양자 컴퓨팅 산업은 아직 초기 단계에 있고요. 상당한 성장 가능성이 있지만 궁극적인 규모와 궤적, 이거를 지금 상황에서 예측하기는 어렵겠죠. 아이온큐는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에만 사천삼백칠십만 달러의 순손실이 입증이 되듯 아직 흑자 전환을 하지는 못하고 있고요. 현재 잉여현금 흐름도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프 보시면 바로 확인이 가능하시겠죠.
아이온큐의 주가는 단기금리가 높고 예측이 불가능하며 시장 심리나 뉴스 이벤트로 인해서 빠르게 변동이 될 수 있는데요. 예를 들면 아이온큐의 주가 팔월 일일부터 팔월 십일까지 이 분기 수익서, 수익 보고서를 발표한 날 뚜렷한 이유 없이 이십구 퍼센트 급락을 했습니다. 어떠한 사람들은 이게 숏 스퀴즈 때문이라고 추측을 하고 있기도 한데 뭐 시장의 변동성이, 가격의 변동성이 그만큼 심한 종목이다 라는 부분이겠죠. 또한 아이온큐의 양자 컴퓨팅 기술은 일반인이 이해하기에는 엄청나게 복잡하고 도전적이라는 점도 주목할 가치가 있는데, 이 혁신적인 기술의 발전과 채택은 개발을 방해할 수 있는 예상치 못한 기술적 또는 규제적 장애물에 직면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도 있겠죠. 마지막으로는 아이비엠이라던가 알파벳, 리게티 컴퓨팅 등 다른 거, 기술 대기업들이 이미 양자 컴퓨팅 연구에 막대한 투자를 하는 등 이 분야의 경쟁이 치열하다는 점입니다. 연구개발 예산이 아무래도 앞서 말씀드린 회사들이 더 많을 텐데, 이러한 회사들이 우수한 솔루션을 만들어가지고 아이온큐를 앞지르고 경쟁 우위를 유지하라는 압력을 더욱 가중시킬 수 있다는 점을 인정하고 투자에 활용을 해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결론적으로 꼭 사야 할까요? 라고 묻는다면 상당히 복잡한 결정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양자 컴퓨팅 산업이 어떻게 발전하느냐에 따라 막대한 수익이나 손실을 가져올 수 있는 high risk, high return 어, 종목이라고 볼 수 있고요. 어, 극도로 위험도가 높은 아이디어에 익숙한 투자자만이 아이온큐 매수를 고려해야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위험을 신경 쓰지 않는다면 장기적으로 아이온큐의 잠재적인 상승 여력 엄청날 수 있다라는 부분도 언급을 하면서 마무리하고 있네요. 결국은 투자자 본인의 판단에 맡겨야 할 요소라고 생각이 들고요. 사실 이 양자 컴퓨팅이라는 부분이 앞서 또 말씀을 드렸지만 상당히 어려운 분야인 것 같습니다. 뭐 전문가도 아니고 사실 유튜브에서 여러 영상을 통해 가지고 아이온큐에 대한 정보를 확인을 할 수는 있는데, 이런 부분이 전문가적으로 뭔가 와닿지는 않는 부분, 일반인으로서 당연히 어, 힘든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아이온큐의 양자 컴퓨팅이 그리고 있는 미래의 모습, 그리고 해결해야 할 문제들을 살펴보면은 정말 성공만 한다면 엄청난 수익, 그리고 뭔가 삶에 지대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분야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동시에 해봅니다. 뭐 현재 주가 흐름으로 살펴본다면 어, 월요일 기준입니다. 십사 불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걸로 보여지는데요. 네, 십사 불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 어, 최근 뭐 작년만 하더라도 정말 낮은 가격, 이십삼 년 초만 하더라도 삼, 사 불대에서 거래가 되었는데 최근 급등을 한 것도 사실이고요. 이게 아무래도 에이아이 그리고 뭐 양자 컴퓨팅 등 미래 기술에 대한 어, 시장의 관심이 쏟아지면서 주가가 급등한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데, 과연 이게 일시적 반등일지 아니면 어, 장기적인 추세로서 산업의 성장과 함께 아이온큐 주가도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될지 지켜보도록 하고요. 어, 뭐 소량 정도는 매수를 해서 조금은 지켜볼까라는 생각도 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 개인적인 의견까지 모두 참고하셔가지고 판단은 개인이 판단하셔가지고 투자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아이온큐 관련 내용 살펴봤습니다. 미국 주식 흥하자 미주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